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금액별로 이렇게 딱 정리를 해서 이게 정상적인 시세입니다, 시세를 알려드리고자 하는 게 첫 번째 목적이고, 두 번째는 어, 그런 매물들 중에 좀 괜찮은 차량들이 있으면 구매 팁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카메라를 켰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이어서 어, 천만 원에서 그러면 천삼백만 원이 넘지 않는, 예, 선의 에이치지는 어떤 매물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많이 찾으시는 구간이기도 하고요. 지금, 음, 제시되어 있는 게 가장 많기도 해요. 백칠십일 대 정도가, 예, 오늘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팔 일 기준으로, 네, 백칠십일 대가, 어, 입고가 되어 있습니다. 수도권에. 그래서 가장 비싼 매물들이 뭐 십육 년식도 있고 십사 년식도 있어요. 근데 여기서, 어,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 중에 하나가, 대부분 다 아시겠지만 이천십이 년 십이월에 한번 페이스리프트가 됩니다. 아주 살짝. 가로로 크롬 세 줄짜리의 그릴이, 예, 어, 세로 스무 줄짜리로 바뀌죠. 요거 살짝 바뀐 게 십삼 년형부터 십이 년 십이월 이후 등록된 것들이 바뀐다라고 보시면 되고, 안개등이 오 구로 바뀌는 게 이천십사 년 유월, 정확하게 말하면 유월 이십삼 일 날짜를 기준으로 그 전에 출시된, 출고된 차량은, 어, 안개등이, 어, 그냥 이제 등 하나고, 이제 거기 이제 엘이디 다섯 개로 바뀌는 게, 예, 그게 이제 이천십사 년 유월부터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, 어, 그거 기준으로 금액도 조금 차이가 나고, 음, 차량 선택하는 기준이 조금 달라지니까요. 그랜저 에이치지의 최신형 모델의 외관은, 예, 가로줄무늬 스무 개에 이제 안개등이 사 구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, 예, 가장 최신형 모델이기 때문에 그 모델을 또 찾으시는 분들이 있는데, 지금 이 천만 원에서 천삼백만 원 구간의 그런 차량들이 간혹 있어요. 간혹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좋은 건 십오 년에 십육 년식, 예, 십오 년에 등록한 십육 년식에 구만 킬로 정도 탄, 네, 요게 왜 제가 가장 좋다라고 하냐면 에이에스가 조금이라도 남아 있단 말이죠. 예, 오 년에 십만 엔진 미션 에이에스가 남아 있기 때문에, 예, 저는 사실, 예, 그런 차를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그런 차는 몇 대 없습니다. 한두 대 정도. 십육 년에, 예, 구만 킬로 탄 것들이 천이백만 원 후반대에 나와 있는 게 있어요. 아쉬운 건 뭐 칠만 킬로 탄 거, 육만 킬로 탄 것도 있지만 그런 녀석들은 대부분 십삼 년 혹은 십사 년식이기 때문에 에이에스가 끝난 거죠. 그러니까 엔진 미션에 대한 에이에스가 조금이라도 남아있는 차량을 원하신다고 하시면은 다음에 제가 소개해드릴 천삼백만 원 이상 구간에서 보시면 되고요. 이 구간에서는, 어, 에이에스가 이제 막 끝난, 혹은, 어, 에이에스가 끝나더라도 주행거리가 짧고 사고가 없는 뭐 요런 차들이 천이백만 원 후반대에 형성이 되어 있고, 어, 천만 원대 초반 차량들은 뭐 대부분 십, 뭐 십이 년, 십일 년식, 십이 년식의 주행 짧거나 아니면 십이 년에서 뭐 십삼 년식의 십만 킬로 초반대, 십일만 킬로, 십이만 킬로 뭐 요렇게, 예, 십오만 킬로 미만대의 차량들이 어, 대부분 천만 원대에 형성이 되어 있다. 천만 원, 천백만 원, 예, 요때. 그러니까 천만 원 초반대. 그리고 천이백에서 천삼백 사이 구간에는, 어, 에이에스가 살짝 끝난 혹은 에이에스가 끝났지만 주행이 짧은 차들이 쭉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지금 오늘은 그랜저 이사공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, 이천십일 년, 십이 년은 럭셔리 모델 하나밖에 없고, 또 십삼 년, 십사 년, 십오 년까지, 예, 모던만 있고, 또 아까 말씀드렸던 십사 년 유월 이후에 십오 년식 같은 경우에는 모던 컬렉션 이렇게 해갖고 사실 트림이 되게 간단해요. 이사공 같은 경우는. 예, 그래서 그 모델들이 쭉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말씀드린 천만 원에서 천삼백만 원 구간에는 럭셔리 모델과 모던 모델이 막 이렇게 섞여 있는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저는 여러분이, 어, 중고차를 기분 좋은 금액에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한 이, 삼 년 정도 주행거리 신경 안 쓰시고, 예, 그냥 적당히 일, 이 년 타실 만한 차들 꽤 많이 나와 있고요. 예, 그런.